아, 네, 안녕하세요. jaegoman입니다. 예, 오늘도 활기찬 월요일. 오늘은 좀 갈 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 우선은 저 동대문 쪽, 어, 신설동 쪽 갔다가 진접 갔다가 여러 군데 가야 됩니다. 순차적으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조금 추워졌어요. 갑자기 주말에 비가 살짝 오더니. 그러면 우선은 신설동 쪽으로 먼저 출발할게요. 안암동 쪽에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좌우로 빼고.
네. 요거 가지고 가-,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 안암동 쪽은 픽업 끝냈고요. 진건읍, 진관리 쪽으로, 남양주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뭐 브랜드 옷인데 물건 좀 확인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로 갈게요. 남양주고요. 예. 남양주 쪽 물건은 잘 확인했고요. 어, 이제 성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예.
성남.
하여튼 정리하셔서 연락 주세요.
여기 다 이제 샘플 빼놨어. 그런 것도 다 기야. 바지까지 하면은.
여기까지예요?
그렇지. 그거 다 기야.
성남 쪽에 어, 물건은 잘 확인했고요. 출고 일정이나 뭐 이런 것 좀 체크 좀 해보고 어, 협의를 해서 어, 연락을 한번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포천 쪽으로 이동해서 음, 포천에 아동복 그 오프라인 매장 운영하시던 업체가 있는데 음, 그쪽 가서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포천으로 이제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여기 포천에 왔고요. 들어가서 물건 한번 보고 어, 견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감기가 걸려가지고 계속 콧물이 나네요. 코맹맹이. 감기들 조심하십시오. 어. 어, 보다. 아, 네, 여기 아동복은 저희가 매입하기로 결정을 끝내서 아, 지금 저희 차에다가 좀 일부 실어 가고요. 어, 사무실에서 직원분들이 네 분이 오셔가지고 나머지 작업해가지고 실어서 어, 사무실로 이동할 겁니다. 차를 갖고 와가지고 먼저 좀 어, 실도록 할게요. 저희 차에 나가는 하나 가득 실었습니다. 네. 사무실에서 직원들 출발해서 올 거니까 와서 실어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도 일하다 보니까 한 두 시 정도 됐습니다. 예, 아직 식사를 못해서 순댓국 간단히 먹고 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남양주 쪽으로 또 이동해야 돼요. 하, 바쁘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우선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밥을 먹을게요.
아, 이거 순댓국입니다. 오늘 점심 거합니다. 거해. 네, 푸짐합니다. 아, 예, 이제 저희들도 간단히 식사 마쳤고요. 아, 이제 지금 남양주로 이동해서 어, 신발 뭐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손님 좀 불러서 좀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양주로 출발할게요. 네, 이쪽에 아, 신발, 신발들이 있는 데인데, 음, 이런 구두부터 있고요. 뭐 양은 꽤 됩니다. 저 뒤에 끝까지 있으니까 이게 옷 한 세 대 이상 나올 겁니다. 어, 어, 신발도 있고. 아, 네, 여기 남양주 쪽인데요. 어, 거래처 사장님 오셔가지고 예, 물건 좀 확인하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업무 빨리 보고 어, 수유리로 이동할게요. 아, 수유동 쪽에서는 어, 물건 확인해서 어, 저 매입을 했습니다. 예. 어, 내일 물건 정리해가지고 어, 화물로 받기로 했고요. 파주 쪽 가서 그 털모자들인데 그 모자를 좀 확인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주로 이동할게요. 어, 음.
팔십 개씩 들어갔으니까.
이게 그러면 아, 스타일이 대충 몇 개나 나와요? 몇천 개 되나요? 아니면
아니야, 몇천 개 안 돼. 한 스타일이 좀 깊은 거지.
깊은 놈이 어, 얼마나 또 깊을까요? 한, 한 놈 깊은 놈이 얼마나 깊을까? 아, 여기 참 희한하게 지어놨다. 파주 쪽 끝에 왔는데 와, 물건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물건은 그 모자인데 모자가 한 털모자가 뭐 한 이십이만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 스타일이 그렇게 많진 않고 어, 우선은 뭐 이야기 해보고 어, 진행 부분을 좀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저 jaegoman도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한 여덟 시 정도 됐는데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어, jaegoman에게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jaegoman이었습니다. 어우, 추워. 오늘 춥다.